자, 집합 중에 집합 3개를 주는 문제 중에서 가장 단골로 등장되는 형태의 문제입니다. 나오는지 알면서도 이게 좀 되게 귀찮아서 이 원래 이야기를 하고 이거 3초 안에 풀어낼 수 있는 우리 3S 풀이 3초 풀이법으로 하나 정리해 주려고 합니다. 자, 읽어봤더니 일단 원래 방법 먼저 이야기해 볼게요. 50명의 학생 중 적어도 한 권을 선택하였다 라고 의미가 있고, A 읽은 사람 27명, B 21명, C 30명이래요. 세 권 모두 읽은 사람 6명입니다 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원래 우리 이거 어떻게 풀어? 이렇게 풀죠. 여기다 이렇게 집합 표시를 해놓고 집합을 나타낸 다음에 이렇게 나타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가 A, B, C, D, E, F, G. G가 몇이래? 여기 6명입니다. 이렇게 지금 잡아가면서 문제를 풀 거라고요. 맞나요? 그런데 여기서 적어도 이 50명이 적어도 하나씩 한다니까 원래 식 세울 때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의 Z라고까지 표현한다면 50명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A를 읽은 사람 그랬더니 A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6이 27명. B를 읽은 사람 그랬더니 B 더하기 C, B 더하기 B에서 또 봐봐. D하고 D하고 F가 있어서 F 더하기 6은 21명. C 했더니 C 더하기 E 더하기 F 더하기 6이 30명. 어휴, 정신없다고요. 이렇게 하면서 끝에 뭐 물어봤어요? 마지막 질문하는 거에 세 권의 책 중 한 권만 읽은 사람. 그러니까 결국 물어보는 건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봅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이제 요거를 마치 연립하듯이 풀어서 정리해서, 아, A는 둘, B도 둘, C도 둘 되니까 요런 것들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A, B, C를 찾아내는 걸 했단 말이에요. 즉 요렇게 얘를 다 더하고 여기서 지금 Z자리에 6이 들어왔잖아요. 6을 넘겨주고 그 다음에 D, E, F를 이렇게 한 덩어리로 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는 문제로 풀면 정리가 된단 말이에요. 원래 이렇게 풀었었어요. 그러니까 3개짜리 나오면 저렇게 A, B, C, D, E, F, G 이렇게 불러놓고 Z가 아니라 G로 놓읍시다. G. 이렇게 해놓고 정리를 해줬으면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는 패턴의 형태 됐단 말이에요. 좋습니다. 그런데 사부님이 요거 봐서 하나 정리를 해주려고 이야기를 합니다. 3초 풀이로 이야기를 할 거니까 잘 보세요. 자, 어떻게 정리할 거냐? 이렇게 할게. 전체가 지금 50명이었잖아. 선생님이 얘기를 하는 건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아예 Z, X, X라고 합시다. X라고 치환해 버릴 거야. 아예 저 덩어리를. A 따로 B 따로 C를 물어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덩어리로 D, E, F를 Y 덩어리로, 그리고 한 개 G를 Z 덩어리로 논다라는 발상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문제도 물어봤어. 아, X 물어봤구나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건 X를 물어볼 수도 있고 Y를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그럼 여기 가지고 식을 만든단 말이에요. 어떻게? 아, X 더하기 Y 더하기 Z인데 여기 Z는 6명이라고 했잖아. 이게 몇 명이에요? 50명입니다 라고 식을 하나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맞습니까? 맞죠? 자, 또 하나의 식은 뭐냐면 A, large A, large B, large C 그거를 통해서 내가 만들 수 있는 게 X와 2Y와 3G예요. 3Z에 3Z. 3Z 하는 거가 셋 다 더해진 27, 21, 60. 이대로 했더니 몇입니까? 48명에다 78명입니까? 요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식을 하나는 합집합으로 전체에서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50, z는 여기 6이라고 줬으니까 z자리에 6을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식 large A, large B, large C를 더해주면 x는 하나, y는 둘, 그 다음에 z는 3개가 된다는 거. 여기에 6이 들어갔다고 봅시다. 그러면 여기 넘어갔더니 연립하기 위해서 해놓은 거가, 선생님은 지금 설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얘기가 좀 길어졌지만 자기는 금방 할 수 있어요. 6 넘어갔더니 몇 명 됐어? 44명 됐고, 아, 여기 18명 넘어갔더니 X 플러스 2y가 몇 명 됐어? 60명 됐습니까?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 X 물어봤지? 그러니까 연립하기 위해서 여기다 몇? 2를 곱해서 뺄 거예요. 그랬더니 2x에서 x가 바로 나오고 88에서 20 빼니까 28명입니다. 라고 해서 답을 바로 구해낼 수 있습니다. 3개짜리 나왔을 때 가장 나오는지 알면서도 귀찮아가지고 문제풀이가 좀 길게 가는 형태니까 지금 선생님이 얘기해주는 요거, 요식, 요거를 하나 딱 잡아놔서 아, 이거 덩어리를 X, Y, Z라고 한다고 하고, 그럼 항상 주어지는 건 이렇게 주어질 거예요. 이렇게. 아, 합집, 전체 집합의 합집합으로 주어지면 한 개씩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large A, large B, large C가 갔을 때 아, 순수한 A, B, C는 한 번, 그 다음에 D, E, F는 두 번씩, 그 다음에 셋 다 포함된 저 Z에 해당되는 부분은 세 번 된다라는 식으로 저렇게 잡는 거를 하나 해놓으면 문제 나왔을 때 3초 안에 충분히 풀어낼 수 있을 겁니다. 요건 대부분의 문제의 난이도에서 상난이도로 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 잘 정리해 놓으면 상당히 유용한 결과가 될 거니까 잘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